네, 안녕하세요. 진환코치입니다. 어, 오늘 배울 내용은 전위에서 하는 기술인 푸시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거예요. 어, 이 푸시가 생각보다 쉬우면서도 어렵고 어려우면서도 쉬운 기술인 것 같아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제 결정타라고 생각을 하거나 또는 조금 더 각도를 있게 보내려고 하기 때문에 실수가 많은 것 같은데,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푸시가 왜 걸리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걸리지 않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하나만 기억하세요. 푸시는 앞에서 하는 드라이브다. 이것만 기억하시고 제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세요. 자, 우선 설명드릴 게 하나가 있는데, 어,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이유 중에 하나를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가 네트가 앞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셔틀콕이 네트 방향으로 이렇게 날라올 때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이유가 이 라켓의 헤드가 이 셔틀콕보다 너무 위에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 상태에서 공을 이런 식으로 누르려고 하겠죠. 이렇게 누르려고 하게 되면 헤드가 덮이면서 공이 맞게 되고, 덮이는 순간 타구가 되기 때문에 셔틀콕이 앞으로 날아가지 않고 아래로 꽂히게 됩니다. 어, 그런데 이제 궁금해 하실 수 있어요. 어, 푸시는 아래로 내리는 거 아닌가요? 하실 수 있는데, 우리가 네트에서 많이 떠서 위로 올라오는 경우에서는 많이 눌러서 때려도 네트에 안 걸리겠죠. 근데 네트에서 한 뼘 정도, 한 뼘도 안 되는 높이로 공이 날라오는데 이 라켓 헤드를 눌러서 꽂으려고 하면 실수가 많이 일어납니다. 어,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푸시는 앞에서 하는 드라이브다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 부분을 잘 생각해 보시면 네트 높이로 공이 왔을 때 이 헤드의 높이가 똑같이 셔틀콕의 높이랑 같아야 되고, 이 셔틀콕의 높이가 낮게 왔을 때 이 헤드의 높이가 이렇게 덮이지 않는 이런 동작들이 나와야 됩니다. 좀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카메라를 향해서 타구를 한다라고 생각했을 때 이렇게 타구를 하는 게 아닌 이런 식으로 타구를 하면 됩니다. 어, 근데 또 여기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앞으로 타구를 하게 되면 멀리 나가서 아웃이 되는 거 아니냐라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힘 조절을 잘 못하거나 앞에서 뭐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드라이브라고 해서 이렇게 앞에서 휘두르라는 말이 아니에요. 앞에서 짧은 동작으로 공 높이 자체를 드라이브처럼 가게 만들면 공은 가다가 떨어집니다. 근데 내가 힘이 많이 들어가 있거나 그 상태에서 스윙을 하게 되거나 이래버리면 아웃이 되겠죠. 자, 이런 부분들을 잘 생각하면서 푸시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제가 공을 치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어, 지금 카메라가 엔드라인에 세워져 있고 제가 지금 앞에서 푸시하는 상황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카메라가 완전 제일 끝 엔드라인에 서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 제 스윙으로 공이 쭉 뻗어 나가서 그 앞에서 떨어지는 이런 느낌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 한번 봐주세요. 자, 기본적으로 많이 하는 푸시 실수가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덮는 스윙이에요. 어, 우리가 강하게 누르려다 보니까 이런 실수가 많이 나오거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앞에서 치는 드라이브다라고 생각을 하고 스윙을 짧게 해주면서 이 셔틀콕의 높이랑 헤드 높이를 맞추고, 그리고 이 상태에서 꽂으려고 하지 말고 그대로 밀어주는 겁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위로 높이 오는 건 꽂아도 돼요. 근데 제가 많이들 실수하는 한 요 정도 뜨는 공이 왔을 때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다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셔야지 푸시에서 실수를 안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푸시를 어떤 식으로 하셔야 되는지 감이 조금 오시나요? 어, 방금 말씀드렸듯이 일 번 공 높이에 헤드 높이를 맞춰준다. 자, 공이 낮으면 낮을수록 내 자세가 낮아져서 헤드 높이를 맞춰주셔야 되는 거고, 높으면 높을수록 내 자세가 높아지면서 셔틀콕의 높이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이 번 너무 무리하게 꽂으려고 하지 않는다. 위로 높이 뜬 공은 꽂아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네트에서 한 뼘, 두 뼘 정도의 높이로 오는 공들은 내가 이 볼을 끝내려고 마무리 찬스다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내가 한 번 더 찬스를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고 푸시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요? 앞에서 치는 드라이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푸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항상 푸시는 큰 스윙으로 하는 게 아니고 짧은 스윙으로 톡 톡 이렇게 꿀밤 때리듯이 톡톡 때려주는 연습이 중요해요. 자, 이 상태에서 손목을 과하게 꺾지 말고 꺾이기 전에 잡아준다라는 느낌으로 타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뭐라고요? 일 번 공 높이에 헤드 높이를 맞춰준다. 이 번 앞에서 치는 드라이브다. 이렇게만 생각하셔서 푸시를 꼭 실수 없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푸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어, 푸시는 너무 욕심을 부리지 말고 다시 한번 나한테 기회를 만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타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